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4장은 이제 누가복음 전체의 마지막 그 장이기도 하지만 정말 예수님께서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그 무엇을 이루었는지가 증명되는 그 장이기도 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과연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이루었고 또 그가 그것을 이룸으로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은혜 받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인간의 고유의 특성이 있어요. 특성이라는 것은 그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지난주 설교에도, 지난주가 아니라 예전에 설교에도 얘기를 했는데 인간만이 가진 특성이 있어요. 그 특성이 뭘 것 같아요?
예배, 종교성,
응? 종교성이에요. 장로님은 진짜 탁월하십니다. <laughs> 종교성이에요. 인간이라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게 뭐냐고 보면 종교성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인간만이 종교 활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특성이 종교성인 거예요. 인간 외에 강아지나 뭐 개나 뭐 동물이나 뭐 기계나 뭐 이런 사이보그 <laughs> 이런 그 인조인간들이나 이런들이 하는 게 종교성이라면 그건 인간의 특성이 될 수 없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게 뭐라고요?
종교성.
종교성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 종교를 가져야만 하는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만약에 인간이 종교 활동을 하지 않으면 한쪽에 장애가 있는 거예요. 한쪽에 뭔가를 잃고 사는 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 누리고자 하는 아주 풀한 것들을 인간이 종교 활동을 안 하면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인간은 선택적인 측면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종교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종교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많은 종교가 있잖아요. 그럼 많다는 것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이 아닌 참이라는 것은요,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우리도 마음이 막 분열이 되면 그건 거짓된 마음들이고요. 아니, 제가 여러 명이 봐요. 그럼 그 중에 하나는, 그 중에 다들 뭐예요? 거짓이고 그 중에 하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참됨이 있겠죠. 종교도 마찬가지로요. 참된 종교 활동을 해야 돼요. 참된 종교 활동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하나를 종교 활동을 안 함으로 잃는 게 아니라 아주 다 잃게 돼요. <laughs> 종교 활동을 안 하면 어떤 일부분만은 잃게 되겠죠. 그 활동을 안 하니까. 그런데 잘못된 거짓된 종교 활동을 하면 다 잃게 돼요. 나머지 것까지도 다 파괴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된 종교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참된 종교는 뭐냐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우리가 가야 되겠죠. 참된 종교.
참된 종교가 뭘까요? 두 가지 특징이 증명이 돼야 돼요. 두 가지를 해결해야지 이 종교는 참되다라는 것이 증명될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뭘까요?
우리에게 오신다.
하나는
우리에게 오신다.
오셔서 후딱 가시는 게 아니라 오셔서 나와 뭐가 된다?
하나.
하나가 된다. 일체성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저기 계시고 나는 여기 있어. 그러면 하나님을 믿어도 일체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종교 활동하는 의미가 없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떤 신이 절대적이고 거룩하고 영광이 있고 사랑이 있고 아주 뷰티풀하고 능력이 있는데 그 신이 distant, 거리가 있어. 나랑 떨어져 있어. 그럼 그건 종교 의미가 없는 거죠. 결국 그 신에 도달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게 종교잖아요. 그럼 왜 나아가냐는 거예요? 하나가 되기 위한 일체성 때문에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종교는 첫 번째 특성이 뭐다? 신과 하나님과의 일체성이 증명이 돼야 돼요. 만약에 일체성이 증명되지 않는다면 참 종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일체성이 존재 않으면 죄인은 여전히 계속 죄인으로 살다 죽겠지요. 그럼 종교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노예는 노예로 살다 죽겠지요. 그럼 종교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첫 번째 특징은 뭐다? 일체성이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다. 두 번째 특성은 뭘 것 같아요? 생명이에요. 뭐라고요? 생명. 종교의 두 번째 참된 종교의 특성이 뭐가 되냐면 생명이 돼야 되는데, 종교 활동을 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망으로 가. 사망이 뭐가 됩니까? 사망은 죄의 결과물 아니겠습니까? 죄는 어디서 옵니까? 악에서 오는 거잖아요. 악 이꼴 죄는 사망. 그러면 종교가 생명을 가르쳐주지 않아. 나한테 생명을 얻게 하지 못해. 그럼 그 종교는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된 종교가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인간은 종교적 특징을 가진 유일한 존재다. 그리고 인간이 종교 활동을 하면 반드시 그 종교는 뭐에 도달해야 된다? 참됨에 도달해야 되는데 그 참됨이 뭐다? 일체성과 생명이다라는 걸 여러분 잊으면 안 됩니다. 그 일체성과 생명을 증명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일체성과 생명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참된 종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성도와 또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목사가 하나님과의 일체성에 대해서 노력하지 않고 일체성을 향한 그런 말씀의 공동체를 하지 않고 그 또 생명에 대한 그런 생명을 얻고 믿음에 대한 걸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뭐가 된다? 거짓되는 거예요. 하물며 타 종교를 우리가 바라봤을 때, 다른 종교를 바라봤을 때 그 종교가 하나님과의 일체성, 신과의 일체성을 얘기하지 않고 생명을 주지 않는다면 그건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된 종교라는 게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거짓된 종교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누가복음 24장을 보면요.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일체성과 그리고 생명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복음 24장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앞부분 전반적인 부분을 보면 아주 멋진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그게 누구냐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있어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는요, 어떤 제자들이냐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그 향유를 뿌리기 위해서 여러 마리아들이 무덤을 찾아갔는데 무덤이 열려져 있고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를 만나냐면 천사를 만나요. 천사 두, 흰옷 입은 청년 둘을 만난 후에 그 말을 듣지요. 너희가 찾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죽지 않았다. 다시 살아나셨다. 너희들은 이 소식을 누구에게? 너희들의 형제들, 제자들에게 뭐하라? 전하라고 해서 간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인 곳에 가서 이 얘기를 했어요. 했는데 여기서는 베드로는 무덤으로 갔다 그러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간 거고요. 나머지들은 뭐냐면 이 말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 부활했다는 그 천사의 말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의 그 얘기들을, 그 여자들의 얘기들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허탄하게 듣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떠난 거예요. 그 자리에서 떠난 두 명이 어디로 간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엠마오가 어딘지 몰라도 이 사람들의 그 상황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는데 이들은 지금 떠난 거예요. 부활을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까지도 도둑질 당했구나 하는 마태복음의 기자의 말과 같이 그 예수님의 시체가 도둑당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부활한 걸 믿지 않고 이제는 다 절망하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마 자기네 동네로 가든지 아니면 그곳을 피해서 가는 그곳이 뭐가 되냐면 엠마오라는 거예요. 엠마오라는 그 동네는 예수님의 언약에 있는 동네가 아니라 예수님의 언약에 반대되는 자기들의 살궁리를 하는 그곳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가는 도중에 누구를 만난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와가지고 그들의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봐요. 너희들은 어디 가니? 뭐 이런 얘기를 했겠죠. 너희들은 왜 그렇게 얼굴에 그렇게 근심이 가득 차 있니? 뭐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성경에는 없지만. 그랬더니 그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당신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 여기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그 일을 모릅니까? 그 어떤 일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우리를 속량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갖다 구원해 주려고 했는데 그 선지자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제사장들, 우리의 지도자들, 우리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죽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나는 뭐 하다는 거예요? 무섭고 두렵고 원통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 우리와 같이 있었던 여인들이 무덤에 갔는데 아니 그 시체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거를 누구에게 전하는 거예요? 자기들과 옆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이들이 전한 게 뭐냐는 거예요. 이들이 믿음이 있냐 없냐 중요하지 않아요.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냐 믿지 않냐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이 전한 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첫 번째, 예수님께서 뭐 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죽었냐 봤더니 우리의 제사장이 죽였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있었을 때 아니 내가 직접적인 나 제사장 아니잖아 이 의미가 아니에요. 이때는 우리의 대제사장과 우리의 당국자들이 죽였다는 거는 있잖아요. 여기서 빌라도가 죽였다라고 안 나와요. 우리의 제사장이 죽였다는 건 우리가, 내가 이스라엘 민족이 누구를 죽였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속량할 예수님을 죽였다는 거예요. 이 고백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자기들은 믿지 않지만 자기들은 의심해서 도망가고 있지만 무엇을 거론하냐면 그 죽은 예수님이 뭐 했다는 거예요? 부활했다는 걸 그 막달라 마리아나 마리아들이 전한 걸 들은 거예요. 나는 부활한 걸 못 믿어서 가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두 가지 팩트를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예수님이 물론 꾸짖은 얘기도 나오지만 뭐라고 나오냐면 말씀을 풀어서 얘기해 주니 그들이 눈이 뭐했다는 거예요? 밝아져서 성경이 이루어졌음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누가 지금 내 옆에서 내가 고백한 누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들었던 그분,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성경을 깨닫게 이렇게 answer 대답해줬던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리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로? 예루살렘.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아까 말한 종교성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이 세상적인 생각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이 세상적으로는 생명이 뭡니까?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계속 뛰어서 혈관에 피를 갖다 공급해주면 그 사람이 누워있다고 해도 그 사람은 사망 선고를 안 내려요. 그냥 뇌 정지로 이제 누워있는 거지. 근데 아무리 팔딱팔딱 거렸던 사람도 심장이 뭐하면 멈추면, 아이 10초 후에 다시 뛰어도 멈추면 그 사람은 일정 기간 뭐가 되는 거예요? 사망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생명이라고요? 그럼 우리의 생명에 있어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영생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몸에서 심장이 이렇게 뛰는 것처럼 우리에게 계속해서 무엇이 무엇이 계속돼서 말씀으로 공급되고 전달되는 게 그게 생명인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토크하고 speaking하고 answer하고 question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뭐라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생명이 그 사람들에게 뭘 하냐, 생명이 있냐, 생명이 없냐라고 봤더니 눈이 떠져서 성경을 깨닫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전까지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은 뭐가 없었던 거예요? 생명이 없었던 거예요. 뭘 안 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뭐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하지 않았기, 믿지 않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중요한 게 아니야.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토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성경을 몰라. 말씀을 몰라. 그래서 그들은 생명이 깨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종교적으로 생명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들이 믿음은 없을지언정 의심은 있을지언정 무엇을 토킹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함의 십자가를 전하고 그의 부활을 전함으로 성경이 뭐 하는 거예요? 깨닫게 됐다. 눈이 떠졌다. 그들에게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생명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종교적 생명인 거예요, 여러분. 이 생명이 그들을 세상으로 가는, 두려움으로 가는, 사망으로 가는 엠마오의 길에서 뭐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 교통 용어로 말하면 유턴, <laughs> 어? 영어로 말하면 리턴, 돌게 만든 거라는 거예요. 턴에서 다시금 언약의 땅으로 가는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돌이키게 갔다는 게 바로 생명이다. 다시 말해 이 생명은 타 종교에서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걸 듣지 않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 교회를 다녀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속량함과 그의 부활을 얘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경을 깨닫지 않으므로 우리에겐 생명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 제가 얘기할게요. 이 종교성의 일체성과 생명은 동전의 양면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에게 생명이라는 성경의 깨달음, 말씀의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반드시 나타나는 게 뭔지 알아요? 일체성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 자리에 누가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성경으로 보면 그 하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자, 오늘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이렇게 해서 엠마오로 오는 제자들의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함으로 그들이 눈이 떠져서 성경을 깨닫게 돼서 리턴하게 됐잖아요. 그들에겐 생명, 하나님 나라의 말씀의 영원이라는 그 영원한 소망을 가진 생명이 bring 가지게 되는 거고 막 솟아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간 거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갔더니 그곳에서 또 누굴 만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뭘 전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혹시 감 잡았습니까? 이들 말고도 막달라 마리아나 여러 마리아라든지 혹은 베드로나 요한이 된다든지 혹은 다른 사람이 누가 될지라도 있잖아요. 그들이 뭐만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의 부활을 전하거나 듣거나 하는 그 자리만 있다면 생명이 있어서 그 자리에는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한다고 하나님 함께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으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와 함께 해주는 걸 원한다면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어야 되는 그 생명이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죄의 속량함과 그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더라도 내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더라도 뭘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의 속량함과 부활을 뭐 한다면, 얘기한다면 그곳엔 반드시 누가 계신다? 하나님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그분을 뭐 한다? 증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하나님과 생명이 있다라는 것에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결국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속량하셨어를 전해야 되겠죠. 근데 그걸 전할 때 앵무새처럼 <laughs> 외워서 전하라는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죠. <laughs> 그렇지 않는 거죠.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속사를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 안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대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오늘 정말로요. 누가복음 24장을 제외하고 요한복음에도 나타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특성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함과 부활을 듣거나 말하지 않는 곳에는 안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의 부활을 전하는 곳에는 반드시 누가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뒤에 가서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누구까지? 바울에게까지. 바울에게까지 늦었지만 승천을 다 하신 후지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걸 핍박하며 돌아가면서 들었을 거 아니에요. 예수쟁이들을 다 죽이러 간다고 바울이 쫓아다니면서 그가 뭘 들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듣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리에도 누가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걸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요, 이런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결국은 참 종교가 나타나는데, 이것을 마지막으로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은 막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막는 게 뭐냐 봤더니 악과 죄와 악과 죄라는 거예요. 드러나는 게 뭐냐 봤더니 복이라는 거예요. 수요 예배도 나눴지만 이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하면서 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그게 언약인데요. 계명인데요. 그것과 더불어 뭘 줬냐면 그의 몸인 성전을 줬어요. 유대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게 있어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 뭘 줬냐면 성소, 성막과 계명을 줬어요. 똑같은 걸 주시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주신 성전과 계명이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의 몸인 성전과 계명은 동일한 거예요. 왜 동일한 걸 줬냐면 그것들이 하는 역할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성전이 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게 뭘 것 같아요?
악을 제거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악을 못 봐요. 여러분이 악과 상대할 수가 없어요. 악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악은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악은 있잖아요. 우리가 스스로 악을 물리쳐야지 한다 그래서 악을 물리쳐지는 게 아니에요. 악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성전밖에 없어요. 우리 후배님이, 변호사 후배님이 전화가 왔어요. 아, 너무 힘들대 요새. 요새 왜 사건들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이런 사건들이 너무 많이 와서 왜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고 듣고 싶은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세 가지로 나타난다. 첫째, 악을 제거하는 것. 하나님의 뜻은 악을 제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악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악을 어떻게 제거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주신 게 성전이라고요. 성전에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면 우리는 그냥 거룩한 예배를 드린 것 뿐인데 뭐가 사라진다? 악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성전은 있는데 교회는 있는데 거기서 정말 거룩한 예배를 못 드리면 있잖아요. 교회만 나갔지 그 사람의 주위에는 온갖 악들의 무슨 반란과 악들의 그런 액트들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단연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정말 교회에 와서 정말로 거룩하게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드린다면 그 효과가 뭐냐면 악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냐면 악은 거룩한 예배 성전에 무조건 쫓겨나는 거예요. 마치 뭐 빛이 있으라 했더니 뭐가 없어진 것처럼 어둠이 물러간 것처럼 성전이 있고 예배를 드린다면 반드시 뭐가 없어진다. 악이 제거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그 성전을 섬기는 게 저와 여러분이라고요.
아멘.
그 성전의 제사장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아멘.
이제 나를 위한 내 주변의 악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와 내 사랑하는 가족과 기업에 그 작용하는 그런 악들조차도 뭘 통해서? 우리의 제단을 통해서, 거룩한 제단을 통해서 쫓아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 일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뭐냐면 계명을 줬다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 그 계명은 두 가지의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는 계명을 지키지 않았을 때, 이것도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또 하나는 계명을 지켰을 때. 계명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죄인의 길에 서는 거예요. 그럼 벌밖에 받지 않겠죠. 벌 받겠죠. 그죠? 근데 계명을 지켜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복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도 복을 받는 그 산과 내가 지금 에발산과 그리심산인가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 놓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키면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안 지켜. 안 지키면 뭘 받는 거예요?
죄인의 길에 서니까 심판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이 잘 안 돼. 심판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이 심판이 뭐냐면 옳지 않아가 판단되니까 안 되는 거지. 잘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옳은 것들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복이라고요. 복은 다른 게 복이 아니라 이게 옳은 거야, 네가 가는 거가 옳은 거야를 증명해 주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복이 되는 거고, 네가 지금 하는 것이 잘못된 거야 라는 걸 증명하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심판이 되는 거예요. 계명을 지킬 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인간으로서 살아갑시다. <laughs> 하나님의 자녀가 인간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종교적인 특성인 생명과 일체성이 있는 참된 종교활동을 저와 여러분이 하기를 바랍니다. 그 참된 종교활동은 반드시 생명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체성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셨다?
아멘.
성경과 계명을 교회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을 물리치는 거룩한 예배가 여러분과 제가 드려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주님께서 주신 그 거룩한 계명을 지켜서 그 계명의 항목들은 살아가면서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아멘.
성경이 밝아져서. 그래서 복의 길이 우리들을 통해서 형통함이 나타나는 그런 귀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